네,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주는 아니지. 사실은 <laughs> 2분, 5분 전인가요? 어쨌든 죽전 이제 모바일홈, 죽전모바일홈 콩알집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 집이었죠. 요 집 선배 집이죠. 10평짜리 집인데, 어쨌든 좀 작아요. 작고, 아이고, 조금 뭐 1층이 좀 넓어서 좀 공간이 필요하지 않냐, 그런 거, 요겁니다. 요거. 오늘은 요 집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요 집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죠, 여기. 여긴데, 1층이 이제 거실 주방이 꽤 커요. 생각보다 큽니다. 거실 주방이 이제 어떻게 보면 6m, 6m 박스거든요. 6m, 6m. 3.6, 3.6 박스 두 개를 놓은 거죠. 6m, 6m 이제 박스 안에 거실 주방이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이 하나 있고, 옆에 방 하나 있죠. 침실이 3m, 3m 침실 하나 붙어 있고, 요 가운데가 지금 보시면 현관입니다. 현관을 열고 들어가면 이제 양쪽으로 브릿지처럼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가면 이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그래서 36 사이즈 3m, 6m 박스 이제 안방이 있어서 전체 면적은 19평 정도 되는 거죠. 19평. 요 설명을 제가 옛날에 한 거 한번 보시죠. 동영상.
그 컨테이너 하우스 같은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조립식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니 이게 거의 조립식 집이에요.
조립식이에요.
<laughs> 이게 2007년도에 찍은 건데, 젊죠? <laughs> 되게 쑥스러운데, 뭐, 어쨌든, 조립식 집이라 그런 거고, 뭐, 그렇습니다. 네, 좀 젊었네요. 날씬하네. 날씬하고, 뭐, 잘생겼는데? <laughs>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습니다. 살을 빼고 있는데, 어쨌든, 이제, 조립식 주택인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조립식 주택으로, 이렇게 박스가 이제, 이 뒤로가 6m 있거든요. 36 사이즈 박스를 두 개를 넣고 위에 한 박스를 얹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바일로 이제 이사도 가는 이제 모바일 홈이에요. 그래서 36 사이즈 박스가 있는 거고, 1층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공간이 있는 거죠. 공간이 있어서 여기가 이제 현관입니다. 현관이 열고 들어오면 이제 브릿지 같은 거죠. 현관이 열면 이 박스, 침실이 아닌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천장이 보이죠? 하늘이 있고 천장이 보입니다. 그래서 뭐 세컨하우스니까 전원 속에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천장에 이제 유리창이 있는 거죠. 유리창이 있어서 3m 3m 박스 안에 이제 방이 하나 있는 거고, 건너가면 거실이 있고 주방이 있고 여기 화장실, 욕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욕실 있고, 그냥 아예 식탁이 하나 있고 이제 원형 계단, 도는 계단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요. 생각보다 넓고, 그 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을 보여드리면 동영상 짧게, 저작권 때문에 짧게 보겠습니다.
일단 외관은 마음에 들거든요.
생각보다 넓죠? 이렇게 됐어요.
와, 쬐끄만. 어디 동화에 나오는 그 집 있잖아요. 조그만 집 같아요.
예.
자, 가로 6m, 높이 3m의 박스 두 개를 연결한 1층은 거실과
이렇게 해서, 예. 생각보다 괜찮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쪽에 이제 거실과 주방이 있고, 도는 계단이 있고, 요게 화장실 문입니다. 화장실 문을 열면 여기죠? 여기인 거죠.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 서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보고 있다 보시면 돼요. 여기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원형 계단이 있고 주방이 있는 거죠. 보시면, 네, 그거죠. 그래서 거실 꽤 큽니다. 이제 한 3.6m 정도 돼요. 3.6m 폭에 이 공간이 꽤 넓죠. 그래서 거실, TV가 있고 소파가 있었고, 이케아 소파죠. 이케아 소파. 빨간색 내가 좋아하는 이케아 소파. 이케아 소파가 있고, 화장실 문을 열면 세면대, 변기, 샤워부스는 이제 일반적인 화장실 세트가 있고, 여기에 이제 원형 계단. 이게 기성품입니다. 왜냐면 계단이 비싸니까 이제 우리 원형 계단 기성품 파는 게 있어요. 파는 거 그냥 여기다 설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주방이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간을 보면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돼서 뭐 햇빛이 떨어집니다. 여기도 이제 유리창이 있는 거죠. 유리창이 있어서 이제 햇빛이 떨어지고 이제 재밌는 공간이었어요. 근데 주거로 이제 하기에는 이 천창이 좋지는 않습니다. 천창이 저희가 이거 한 3년 살았는데 이런 거죠. 어느 날 보니까 와이프가 설거지를 하는데 모자를 쓰고 설거지를 해요. 모자를 설거지 하는 거죠. 아니, 모자를 왜 실내에서 쓰고 해? 했더니 이제 천장을 가리키면서 와이프가 장난하냐? 이 햇빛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천창을 이렇게 해놓고, 이 천창이 이제 뭐 비도 오고 눈 오고 뭐 좋은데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춥습니다. 춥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냉장고예요, 냉장고. 에어컨을 틀어놓은 것처럼 찬기가 좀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에는 또 더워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요 커튼월 유리 박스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권장하지 않고, 그냥 요 공간 6m 6m 박스 안에 화장실과 거실과 주방을 만든 그 공간만 보시면 되고, 여기죠. 이제 6m 6m 박스 안에 거실, 주방, 그 다음에 계단실, 화장실. 요 정도면 엄청 생각보다 넓습니다. 그리고 천창은 안 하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에 이제 천창도 있는데 별로 <laughs> 권하지 않습니다. 내가 세컨하우스면 뭐 어쩌다 한번 간다 그러면 하지만 이제 주 생활로서는 권하지는 않습니다. 권할 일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층 올라가면 이렇게 계단으로 이렇게 슉 올라오면 이제 3m, 6m에 이제 방이 있는 거죠. 방이 있어서 여기 유리 박스. 반대입니다. 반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절대 하면 얼어 죽습니다. 덥고 춥고. 여기 식탁이 있었거든요. 식탁에서 이제 된장찌개 올리면 이제 한 5분 지나면 이제 이슬이 떨어지죠. 이슬이. 비가 새는 게 아닌데 우리 딸이 그러죠. 엄마, 비가 새요. 비가 새는 게 아닙니다. 결로입니다. 결로. 그래서 어쨌든 유리면이 너무 넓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덥고 춥고 해가지고 이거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여기다 단열 필름도 붙였는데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쨌든 올라가면 3m, 6m 안에 이제 박스가 있고 여기 이제 침대가 있고 붙박이장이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 내부를 한번 사진이 있나? 아, 사진이 동영상 한번 보시죠. 동영상. 참고 동영상. 짧게.
2층 침실이 이어집니다.
저작권 때문에 SBS.
박스 두 개를 연결한 1층 위에 박스 한 개를 얹어 2층을 만들었으니 넓이는 1층의 딱 절반인 셈이죠.
이렇게 안방이 있고 화장대가 있고, 바깥 이제 반대편에 이제 붙박이장이 있는 거죠.
그래도요, 네 식구가 지내기엔 충분한 공간이라고 하네요.
괜찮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2층 방을 해서 요 면적이 5.4평, 5.4평인 거죠. 5.4평이고, 요 뚜껑 있죠? 뚜껑 테라스가 있습니다. 문 열고 나가면 테라스가 있는 한 19평짜리 단독주택인 거죠. 예. 괜찮습니다. 여기서 한 3년 살았는데 생각보다 공간이 넓고 쓸모가 있어요. 쓸모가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안방도 생각보다 정사각형 방보다는 약간 적당한 사이즈의 긴 방이 쓸모는 있습니다. 침대 놓고 책상 놓고 화장대 놓고 붙박이장 놓기에는 그 구성하기에는 딱 좋아요. 좋고 나가면 이제 테라스가 있는 구조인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생각보다 괜찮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19평 정도면 뭐 예를 들어서 평당 뭐 450만원 정도 되면 뭐 한 9천만원? 9천만원 정도의 뭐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 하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식구들이 뭐 네 식구가 왔을 때 뭐 지낼 수 있는, 방 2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니까 지낼 수 있는 괜찮은 이제 세컨하우스가 될 수 있는 거죠. 뭐 요거 가지고 이제 아파트에 살다가 주말에 뭐 가족들이 요즘 온라인 수업 하니까 뭐 여보 한 달 동안 그냥 저쪽에 있는 용인에 있는 죽전에 있는 집에서 살다 올게. 그러면 남편은 한 달 동안만 출퇴근하는 것도 괜찮은 거죠. 그래서 힐링을 하고 다시 에너지를 얻어서 도시에 가서 또 열심히 살 수 있는 거죠. 요게 이제 콩알집입니다. 그래서 죽전에 있는 선배 집과 저희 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